안녕하세요. 연극 기획하는 최샘입니다. 저는 예술인의 지위 및 권리보장에 관한 법률안 제이 장 예술표현의 자유보장 중 제팔 조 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예술인의 지위 및 권리보장에 관한 법률안 제이 장 예술표현의 자유보장 제팔 조 예술지원사업의 차별금지. 일. 예술인은 국가기관 등 또는 예술지원기관의 예술지원사업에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을 받지 아니할 권리가 있다. 이. 국가기관 등 및 예술지원기관은 합리적인 이유 없이 성별, 종교, 장애, 나이, 사회적 신분, 출신지역, 출신지 등록 기준지 청년, 성년이 되기 전에 주된 거주지 등을 말한다. 출신 국가, 출신 민족, 용모 등 신체 조건, 기혼, 미혼, 별거, 이혼, 사별, 재혼, 사실혼 등 혼인 여부, 임신 또는 출산, 가족 형태 또는 가족 상황, 인종, 피부색, 사상 또는 정치적 의견, 형의 효력이 실효된 전과, 성적 지향, 학력, 병력 등을 이유로 예술지원 사업에서 특정 예술인 또는 예술단체를 우대, 배제, 구별하거나 불리하게 대우하는 행위, 이하 차별행위라고 한다. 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현존하는 차별을 없애기 위하여 특정 예술인 또는 예술단체를 잠정적으로 우대하는 행위와 이를 내용으로 하는 법령의 제정, 개정 및 정책의 수립, 집행은 차별행위로 보지 아니한다. 이 조항을 제 입으로 뱉는다는 것이 무척 생소합니다. 분명히 완전하거나 흡족한 조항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술인의 지위 및 권리보장에 관한 법률안이 입법이 되고 이 조항이 명문화되었을 때야말로 현장의 목소리들이 사건 이후에 대해 자유롭게, 안전하게, 발전적으로 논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예술계에는 이천십육 년 블랙리스트 사건의 가해자들과 이천십팔 년 미투 운동의 가해자들을, 가해자들이 소리 소문 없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 피해자들은 아직도 일상으로 복귀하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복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여러 입장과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들이 만든 작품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다가가 영향을 끼칩니다. 폭력의 예술을 더 이상 방관하지 않기 위해 입법기관과 행정기관과 예술 현장이 공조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술인의 지위 및 권리 보장에 관한 법률안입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시고 한번 읽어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 예술인의 권리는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입니다. 감사합니다.